에베소 이 장 팔 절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고 성경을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히브리어나 희랍어나 라틴에 보면 은혜란 말이 다양하게 설명되고 있습니다. 은혜란 말은 뭔가 히브리어에 첫 번째 보면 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헨. 헨이란 말은 은혜, grace, favor, 호의, 선의, good faith, face, a favorable sense, 선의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은혜를 받으면 우아함, elegance, 우아함. 은혜를 받으면 우아하고 고상하고 그리고 거룩하고 기쁨이 있는 사람이 되죠. Gently, gently, 상냥하고 친절하고 온하고 정, 정답고 지체 높은 사람. Meekly, 온순함. Mild, 역시 상냥하고 관대함, 따뜻한 사람. Meek, meek하면 온순. Elegance, 우아함. Entreaty, 간언, 간절히, 탄원, 애원, 간청, 부탁하는 것. 그래서 감옥에 간 사람을 위해서 탄원서를 넣지요. 이것도 은혜를, 은전을 베풀어 주세요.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 사람 초범인데 용서해 주세요. 이럴 때 이제 쓰는 말이 탄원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Prayer, 기도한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는 게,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게 은혜 받은 거죠. Devotions, 이것도 헌신, 헌신적으로, 헌신적인 애정. 그 다음에 귀의 신앙심. Charm 하면 매력. 히브리어에 이제 투부, 토부, 투부 다 똑같은 겁니다. 좋다는 얘기죠. 좋다는. 은혜 받았다. 좋다. 좋아졌다. 좋아졌다. 형편도 좋아지고 마음도 좋아지고 사람도 좋아지고 건강도 해주고 다 좋은 것을 다 good, 좋은 환경도 다 은혜 받았다. 우리가 사는 자연 환경이 쾌적했던 에덴 동산에 있을 때 죄가 없었들 너무나 쾌적하고 좋았죠. Good입니다. Good. בוקר טוב. 하나님께서 בוקר טוב 너무너무나 보기 좋았다. 이것도 다 은혜 받은 거지. 아담이가. 좋음, the best of what a place or a person has. 장소나 사람이 가진 것에 가장 좋은 것. 긍휼, pity, compassion 역시 동정. 덕, virtue, 어, 덕, 덕행, 정조, 장점, 가치, 효력, 효능, 뭐 이런 것들. 선행, 이게 다 이제 virtue. 선한 것, good things, good things, 최상의 것, best.
은혜를 받으면 최상의 사람이 되고 최상의 컨디션이 되고 최상의 기쁨이 되죠. 아름다움, 뷰티. 그 다음에 부귀, riches and honors, wealth and rank. 그러면 부귀, 부와, 어, 부와 또는 신분, rank 하면은 신분이죠. 그 다음에 이 은혜 받았다 하면 an estate 하면 토지, 토지 재산, 어, fortune 행운, means 하면은 자력, 재산 수입, property 재산 자산, possessions 소유물, 재산 소지품, blessing 축복, 그리고 잘 되는 거, well-being. 은혜 받았다, 잘 된다, 형통한다, well-being 또 잘 산다, 잘 먹고 잘 산다. 이것도 사명감당 잘하고 well-being 잘 먹고 잘, 이것도 은혜 받은 거. 행복, happiness, 여호와께서 주신 행복, happiness sent by Yahweh, 여호와께서 주신 행복, 기쁨, success, 성공, salvation, 구원. 그 다음에 이 은혜라는 말은 땅의 소산, produce of the land, forgiveness of sins, 죄 용서. 죄 용서 받은 건 큰 은혜 받은 거죠. 우리가 죄 용서를 받아야 의인이 되고 구원을 받는 거죠. Excellent, 탁월함. 신명기 이십팔 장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계명대로 살면 세계 열방 가운데 뛰어난 민족이 된다. Excellent, 사랑스러움, lovely, 옳음, right, 게물이란 말이 있어요. 은혜란 말에 히브리 말에 게물, 행동이란 말, 행동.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행동이 바르게 되는 거죠. 행동이 바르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되고 일, work, 예, 일을 한다. Work one's hands have done. 어떤 사람이 한 일, 이런 뜻이고요. 그냥 은혜 받았다 하면 이익. 농사를 져서 풍년이 되면 이익을 얻은 거죠. 요셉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이삭이 하는 일이 백배 복을 받고. Profit, gain, returns, benefit, advantage, 우세, 우월, 유리한 거. 그 interest, interest 하면은 이익, 관계, 권리, 소유권, 보상, reward, 응보. 응보는 어, retribution, 보복, 천벌, 보답. 하나님이 앗수르의 아, 이제는 그 어, 산헤립과 랍사게라는 사람이 하나님을 저주할 때 천사를 보내어 벌을 내리셨지요. 이것이 이스라엘에게는 은혜가 되는 거죠. Retributive, retributive 하면 보복, justice 정의, 은혜 받으면 사람이 공명정대, 또 하나님의 공평한 은혜, 옳음, 뭐 justice. 은혜 받았다, 정직한 사람이 된다. 헤세드가 있습니다. 헤세드라는 말은 구속적인 사랑을 말할 때 주로 구약 성경에서 많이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헤세드라는 말을 할 때는 예, enthusiasm 하면은 열정, enthusiasm 열광, 열중, 열의, 의욕 뭐 이런 말들, zeal, 예, 열정, 열의, 열성. 그 다음에 fervor 하면은 장렬, 염열, 뜨거운 열정, 열열, 뜨거운 열 할 때. 그 다음에 ardor 하면 충성, 열정, 열의. 그 다음에 eagerness 열심, keenness, keenness, keenness. 이것도 역시 강렬한, 열심인 뭐 이런 뜻이죠. 어, 또는 warmth, warmth 하면은 온기, 따뜻한 온정, 동정 뭐 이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사랑, love, 친절, kind, 긍휼, compassion, 자비, mercy, 박애, love, benevolence, benevolence 하면 박애, 자비심, 자선, 선행, 이 다 은혜죠. 그 다음에 은혜란 말은 grace, 가장 많이 쓰는 말이죠. grace, 은혜. 공짜를 베푸는 거, 선을 베푸는 거, 선물, 호의, favor, 자비, mercy. 그 다음에 은혜란 말 속에 색다른 것 같지만 시기란 말도 있어요. jealousy, envy, 질투, jealousy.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우상숭배하면은 질투하신다고 그랬어요. 그 사랑에 근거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그들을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들이 우상숭배하면 또 거기에서는 사랑에 투영된 사건으로 질투가 또 나오는 거죠. 또 심판도 있고 envy. 그 다음에 heart burning, 이것도 역시 질투, 질투, 시기. 또는 비난, 비난하면은 그 criticism 하면 비평. 사랑해야 그 비평도 하고 평가도 하고 비판도 하죠. 긍정적인 면에서 비판은 좋습니다. 그 원전 연구란 말도 criticism, criticism이란 말을 해요. 본문 비판, 본문 철학. Blame, 비난, 부끄러움. Reproach, 그 다음에 repro, repro, reprobation, reprobation, 비난, 질책, 배척. 어, 또는 영벌 할 때도 reprobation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censure, censure 하면은 비난, 혹평, 견책. 그 다음에 정치에서 좀 가끔 쓰는데 이 말도 있습니다. 아, denunciation, denunciation. 이건 탄핵이란 말이에요. 탄핵. 예, 탄핵. 잘못할 때는 대통령도 탄핵을 받는 거죠.
공동체에 대한 의무, 의무. 그래서 obligation to the community, 친척, 친구, 객, 주인, 종 등에 관계되는 loyalty, 충성. 은혜를 받아야 충성을 하고 은혜를 받아야 믿음이 견고해지는 거죠. 충실, faithfulness. 믿음이 충만하다, 은혜 받았다. 믿음이 돈독하다. 아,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비심, 박애, benevolence 하면 박애, 자비심, 선행, 자선, piety, 경건함. 은혜 받았다. 은혜 받은 사람은 경건하게 삽니다. 라촌이라고 하는데 즐거움, joy, delight, 그 다음에 pleasure, 만족. 그 다음에 이제는 그 satisfaction, satisfaction 하면은 만족. 은혜 받으면 마음이 자족하게 되고 만족하게 됩니다. Contentment, 만족, 이런 뜻이고요. 여기 gratification, gratification도 이것도 희열, 만족입니다. 희열, 만족. Gratification, gratification, 만족. 그 다음에 은혜 받다, 기쁨, joy, delight, delight, glee, glee 하면 기쁨, 즐거움. Gladness, 기쁨, rejoicing, rejoicing. 기쁨이란 말입니다. 그 다음에 pleasure, 기쁨, 쾌감, 만족. Exultation, 미칠 정도로 좋은 거. 광희, 환희, 몹시 몹시 펄쩍펄쩍 뛰면서 기뻐하는 걸 바로 exultation이라고, exultation. 또 즐겁게 하는 것, joy, joy. 그다음에 의지라는 뜻도 있어요. 은혜에는 의지, 의지라는 뜻도 있습니다. Volition 하면 의욕, 결의, 결단력. 그 다음 pleasure, 유쾌, 유쾌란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merriment, 흥겹게 떠들고, 그 다음에 즐거움, 활락, 재미있음 이런 뜻도 있고, happiness, happiness, 예, 행복한 거지. Enjoyment, 기쁨, 즐거움이지. 예, 기쁨, 즐거움. 그 다음에 mirth, mirth 하면 명랑하다, 유쾌하다, 환희, 웃는다 이런 뜻이고, gaiety, 유쾌, 쾌활, 명랑 뭐 이런 뜻입니다. Delightful, 매우 기쁘다, 쾌적하다, 매우 유쾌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호의, favor, 친절, kindness, goodness, goodwill, a favor 다 친절, 은혜. 그다음 왕의 은총, favor of the king, 왕의 은총, 왕의 은총을 입는 게 은혜, 은전을 입은 거죠. 성은을 입은 거죠. 그 다음에 유익, 은혜를 받았다, 유익한 거. 영적으로도 유익하고 육신적으로도 유익하고 범사 유익하고 gain. 그 다음에 returns, benefit.
그 다음에 이제 은혜란 말 속에는 advantage, 유리하게, 우세, 장점. 축구에서 많이 쓰잖아요. Advantage. 페널티킥에서 공을 찰 수 있도록 좋은 조건을 주는 거죠. Good, interest 하면 이익, 사리, 사업, 이자, 이율, 덤, 나머지. Interest 하면은 이율, 덤, 이율 받, 이자 받으니까 좋죠. 사업이 잘 되니까 좋죠. 이익을 얻으니까 좋죠. Grace, 은혜. 그 다음에 이제 desire, 소원, 욕구, 바라는 거, 욕망 이런 뜻도 있습니다. 은혜. 마음에 드는 것, what is acceptable, 마음에 드는 것. 축복할 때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은총, favor granted by God to man in blessing. 하나님께서 어, 은혜를 주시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은혜란 말 속에 희랍어에 가장 또 많이 쓰는 게 카리스란 말이 있습니다. 카리스, 카라, 카라에서 왔는데 기쁨. 예, 은혜 받으면 기쁘다. 카라, 기쁜 것과 카리스 은혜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 뜻이 예, 통해요. 일맥상통합니다. 은혜는 희랍어로 카리스, grace. 히브리어로는 헤세드, 구속적인 사랑. 다음과 같은 뜻이 또 있습니다. 인자함. 은혜, 카리스는 인자함. bene, 뭐, benevolent, benevolent, kind, virtue, 어, 어, humanitarian, humanitarian 하면 이게 인도주의자예요. 인도주의자. Humanitarian, 인도주의자. 박애가. 예수님은 이 땅에 아가페 사랑, 넓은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Mercy, 자비. 은총, 은총, grace, favor, divine favor, 신의 은총, 신의 은총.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야 우리가 구원받고 성령받고 새 사람이 되죠. 어, 개과천선도 되고. 그 다음 선행, good conduct, good deed 하면 선행. 은혜를 받아야 선한 삶을 삽니다. 친절, kindness, goodness, goodwill, 인애, 인애, 예, 어질인자의 사랑의 자입니다. Benevolence, 인애, 호의, 인정, 인정 있고 사랑 있고, 자비, mercy, 호의, favor, 선물, gift, present, 선물. 은혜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또 은혜 받았다, 긍휼, pity, compassion, 긍휼, 어, 불쌍히 여김을 받았다. 매력, charm, charm, 끄는 힘. 그 다음에 attractiveness, attractiveness, 매력적인, 매력적인, 사람의 마음을 끄는, 애교 있는, 관심을 끄는. 그 다음에 이제 우아함, 우아함, elegance, 고상함, 기품 있는, 간결함, 세련됨. 은혜 받으면 사람이 멋있어지는 거죠. 영적으로나 인격적으로나.
이웃을 배려하고 약한 자를 배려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다 은혜 받아야 새 사람이 되는 것이지요. 은혜란 말, grace, 은총, 얌전, 우아함, 우아함, 품, 우아함, 품이 있는 삶. 그래서 delicacy 하면 섬세함, 정밀함, 정교함, 우미, 아름답고 아름답고 우아하고. dignity, 위엄이지요. 우리 하나님은 위엄이 있으시고 은혜가 넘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은혜란 말은 자선 하면은 benefaction, benefaction 하면 은혜, 기탁, 기특한 행동, 뭐 희사, 기쁜 마음으로 어, 베풀었다. 희사, 캐쳐, 기쁘게 예, 주었다. 오늘 우리도 은혜 받고 이웃과 더불어 나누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이요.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이 거룩이다. 그렇게 주님이 예, 말씀을 했습니다. 선의의 실제적인 적용, practical application of goodwill. 그 다음 은혜로운 행위, gracious deed or gift. 라틴어로는 이 은혜를 gratia, gratia라고 하는데 다음과 같은 뜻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란 말은 은혜란 말은 agreeableness, 기분 좋음, 유쾌함, 바람직함. 은혜 받은 것은 좋은 거지요. 하나님 앞에 복받고 은혜 받고 형통하고. Pleasantness, 즐거운, 유쾌한, 쾌적한, 호감이 가는 상냥한 기쁨. 그 다음 favor, 호의, 친절, 은혜, 총애, 애고, 특별하게 사랑하는 거, 어, 장식하는 거. 그래서 어, 은혜란 말은 장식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리브가가 장식을 할 수 있게끔, 예쁘게 꾸밀 수 있게끔. 사랑받는 아내는 장식도 하지요. 신부는 신랑에게 잘 보이려고 예쁘게 꾸미지요. 그 다음에 어, popularity, popular, popularity 하면 인기, 인망, 유행, 호평을 받다, 대중성이 있다, 또는 통속성이 있다. 이럴 때 바로 popularity, popularity라고 씁니다. 이것도 은혜입니다. 사람에게 사랑받고 인기 있는 것도 축복이지요. To be beloved, 사랑받다, 귀엽다, 또는 애용하다, 소중하다. 또는 은혜란 말은 서비스란 말도 있어요. 서비스, 봉사. 은혜 받은 사람이 봉사합니다. 아, 이웃을 돌보고 남에게 유익을 주고 베풀고 섬기는 거죠. 이 은혜 받은 사람, 성숙한 사람이죠.
이 사회의 보물이지요. 이 사, 세상의 보배요, 소금이요, 빛이요, 향기지요. Kindness, 친절, 상냥함, 인정, 돌봄, 우정, 애정, 호의. Thankfulness, 감사함, 감사함이 넘치는 사람, 이 은혜 받는 사람. 서양 사람들은 항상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이 은혜 받는 거지. 예. 그 다음에 to feel grateful, 감사하고 있는, 고마워하는. 또는 thank, 사례하다, 감사하다, 또는 사의를 표하다. 그 다음에 관대하다 이런 뜻이죠. 관대하다. To be indulgent, indulgent to, to be indulgent to 하면 관대하다. 엄하지 않은 어머니 할 때 an indulgent mother 하면은 인자하신 어머니, 엄하지 않은 어머니. 그래서 아이들의 실수도 눈 감아주는 다정다감한, 다정다감한 어머니 이렇게 말할 때 엄하지 않은 어머니, an indulgent mother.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로 은혜란 말은 euprostektos, euprostektos, eu라는 잘 좋다는 말 well하고 pros, προσδέχομαι라는 말, προσδέχομαι는 어떤 받는 거, 요구하는 거, 받아들이는 거 이런 뜻이죠. 영접하는 거, 받아들이는 거, 환영하는 거, 뭐 이런 고맙게 이런 뜻인데, 그래서 두 단어의 합성으로 euprostekto스는 acceptable, 받아, 받을 만한, 쉽게 받아들일 만한, welcome, 환영할 만한, 고마, 고맙게 여기는 grateful, grateful, appreciative, appreciative 또는 appreciative 하면은 감상할 줄 아는, 감사하고 있는, 또 눈이 높은 이런 뜻이에요. appreciative라고도 하고 appreciative라고도 합니다. Thankful, 감사하는 거죠. 기뻐하는 delighted, be rejoiced, be pleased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은혜, 바로 이 은혜란 말에는 congratulate, congratulate, 축하하다, 축하하다. 우리도 여유가 있어야 사람 축하도 하잖아요. 남이 잘 되는 걸 배합하고, 이거는 인격적으로 모자란 거죠. 은혜를 받고 여유가 있고 훌륭한 인격을 가져야만 이웃도 축하하고 축복해주고 좋은 일에도 축하를 해주고 칭찬해주는 거죠. 그런 성숙한 사람이 돼야 됩니다. 성숙한 성도, 성숙한 시민, 성숙한, 성숙한 그 성인, 성숙한 그런 그 사람들, 교양 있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가 변화가 돼요. 은혜스러운 precious, 그다음 grateful 은혜스러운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주는 모든 것들이 다 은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일반 은혜를 주셨고 해, 달, 별, 뭐 이 땅의 농산물, 해산물, 땅에서 난 모든 것, 가축들, 새, 노래, 꽃, 이게 다 일반 은혜, 제너럴 그레이스. 우리 믿는 자에게는 스페셜 그레이스, 특별한 은혜를 줬는데 죄사함, 구원, 영생, 예수 그리스도, 천국, 면류관, 전도, 직분, 성령 충만, 거듭남, 영생 복락이 다 이제 특별한 은혜죠. 우리는 일반 은혜도 받고 특별한 은혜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찬송가 한 장 하시겠습니다. 삼백칠 장 찬송하십니다. 소리 없이 보슬보슬 내리는 저 봄비처럼 내 가슴에 사무치는 주의 음성 고마워라. 줄기마다 잎이 돋고 가지마다 꽃이 피어 주렁주렁 열매 맺어 나의 삶은 풍요롭다. 진리의 뜻 밝혀주고 사랑의 힘 심어주니 은혜롭고 풍성하신 주의 말씀 고마워라. 모든 사람 가슴마다 전해지는 복된 소식 어둠을 몰아내고 밝은 세상 동터온다. 우리 주님 따라 나도 걷는 십자가 길 가난하고 외로운 자 죄인들의 친구 예수 영광 중에 다시 뵈올 주의 날을 기다리며 넘어지고 쓰러져도 죽기까지 따르오리. 아멘.